오늘은 배추볶음밥을 하겠습니다. 우리 서방님께서 또 열심히 솜씨발이를 해주셔서 저는 입만 딱 대겠습니다. 맛있게 해주세요. 배추는 이 정도 크기? 이 정도 크기로 썰어주시면 되네요. 식용유, 여기가 밥이. 어, 마늘 지금 넣어요?
아, 똑똑하네.
어, 다시.
불을 약간 줄이고,
네.
밥을
밥이요. 지금 밥 남은 거 처리하기 딱 좋네요.
숟가락 넣고, 조금 할까?
네?
숟가락.
그거 안 했어요. 두 개만 하면 되죠.
음,
이 정도면 충분하지 않을까? 한 개 더 할까요?
음.
간장 한 두 스푼 정도 되네요. 간장으로만 가네요.
음. 음.
다진 거 반 스푼 더 넣어. 고추장 두 스푼에 들기름 조금 넣어서. 이게 마무리인가요? 들기름 넣으면?
어, 그만큼 없는데, 어휴,
오케이. 맛있게 먹겠습니다. 네, 너무 맛있어요. 음, 계란이랑 이렇게 해서 먹으면 너무 맛있다. 음, 맛있다.
쉽지 뭐.
네, 쉬워요. 자취생들한테 딱 좋겠다.
음.
마늘 계란 들어가고.
우리도 자취할 때 많이 먹고.
음.